파괴되었습니다. Radiant가 승리했습니다.
I will buy, as I expected. No, just.
mana가 없어 이제. 아, barrack을 못 미네.
와, 끄는 거 개지렸다, 진짜.
야야, 지금 이거 아, 내 눈을 바라봐. 씨발. 아유.
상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야, 씨발, 퍼지발 인정. 퍼지발 인정. 돈 먹고
오, 스파이스 샤워.
스프라이트 샤워. 아버님 스킬은 뺄게요. 세워라 이건데.
봄? 봄? 봄?
뚫린 새끼가 있다? 와, 노션 형 어시해줘.
아,
어시는 안 했네.
3.
고.
꿀잼 몰카.
<laughs> 눈 뜨고 코 베어버리기.
아이고, 귀찮은 거 봐라. <laughs> 다다 다다 이게.
적군의 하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어? 안으로 밀어, 안으로 밀어.
아, 왜 편하게 안 돼?
안으로 밀.
언제까지 어깨춤을 <laughs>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?
우리 기인은 상수를 모르는.
가지마. 와, 마법 면역, 스프라이트 샤워. 아, 되지!
떼찌, 떼찌 해줘!
되지, 되지. 이것이 네크로다.
아, 그러네? 어떻게 뽑았네?
와, 씨발. 아, 나 근데 나 죽겠는데. 씨발, 가도, 가도.
가도? 가도 부어?
죽여, 얘들아. 크를 죽여줘. 크를 죽여줘.
빨리 가서 죽여, 빨리 가서 죽여.
크를 죽여줘.
아이씨. 아, 저 사거리가 좀 더 길었어도.
잡았다! 가차! <laughs>
<laughs> 혼자 땅 게임하는 거 봐.
죽고 나서 RTS 하는 캐릭이 있다? mana가 없어. 어둠 트롤. 야, 어둠 트롤 서식지 보이면 말해줘. 포켓몬 고처럼 거의 찾아가서 섭외해서 바꿔야겠어. <laughs>
야, 클린 제골이랑 싸움이다!
<laughs> 해골
뭐? 해골이라고? 뭐 어둠 트롤 소환사가 빠질 수 없지? 내 해골도
아니, 저건 씨발.
있다고? 해골 친구들 모델링 다른가?
이 새끼들 통제가 안 돼.
똑같네.
이게 군대냐? 휴대폰 쓰는 게 군대냐? 억울.
그리고 평일에 외출해요.
억울해.
죽여, 저놈을 잡아라. 오래 멀리 가지 못했을 거야.
살려드렸습니다!
코이!
It's never coin!
나의
아! 이거나 벗어, 할 거 없으면.
아, 돌격흉갑 집에 있었는데 깝다.
으악!
<laughs>
수고 죽어. 늦었어.
으악!